고당도 플랫폼, 고당도 플랫폼의 위대함을 아무도 알아주지 않더라고요. 하지만 진실은 밝혀진다 그랬죠. 시간이 지나면. 자, 과일 장사의 기본 베이스가 구조, 이제 구조에 대해서 얘기해 주겠습니다. 도착가에 30% 마진이 그냥 정석이에요. 이마트든 어디든 이렇게. 그러면 구매원가가 엄청 중요하겠죠. 1번. 2번. 그럼 물류비가 또 중요하겠죠. 왜냐면 100짝 오는 거하고 운반비 정해져 있으니까. 그럼 한 짝 오는 거하고 다르잖아. 이게 다 연결돼 있거든요. 100짝 살 수 있는 사람하고 한 짝 살 수 있는 사람하고 가격이 달라야죠. 왜 첫 번째 뭐가 다르냐? 정보력에서 달라요. 정보력에서. 이 물건이 오를 것이다 내릴 것이다 뭐 이런 거에서 잘 나갈 것이다 안 나갈 것이다. 그 다음에 물건 일 잘하는 사람이 나는 일을 잘하잖아, 엄청 잘하잖아. 그러니까 남들이 보면 내가 하는 게 너무 쉬워 보이거든. 안 해봤으니까 그냥 누구나 할 수 있는 거라 생각하거든. 지금 내가 하는 게 남들이 봤을 때 누구나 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천만에. 야, 똑같은 얘기하지만 대한민국에서 넘버원이라니까. 그건 이제 진실이랑 밝혀지죠. 자, 세 번째. 그러면 이제 타이밍이죠, 타이밍. 예측, 구매, 뭐 이런 거. 내가 그렇게 잘났다 하잖아요. 뭐 빅데이터를 가지고 AI 전략의 1인자라고 얘기하잖아. AI 전략 이런 거. 빅데이터. 진실을 밝혀줘야지. 자, 이 고당도에서도 이제 나의 위대함을 알아주는 사람과 위대함을 모르는 사람하고 이제 갈리잖아요. 뭐 직영점은 다 나를 위대하다고 생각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러면 이제 물류 받는 분들은 그렇게 나를 위대하다고 생각하지 않죠. 그러면 이제 진실은 어떻게 돼야 돼요? 성과의 차이가 나야지. 100%. 응? 돈 벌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제 그동안은 왜 별로 몰랐느냐? 예를 들면 대강에서 뭐 귤이나 샤인을 사요. 그럼 내 거에서 찢어주는 거야, 지점 거를. 뭐 물류, 가맹 물류 쪽에. 왜냐면 통으로 뭐 그냥 뭐 만 짝씩 이렇게 사버리니까. 하지만 당장 이번 주부터죠. 분명히 달라요. 내 물건은 이제 내가 무한 발주를 안 하거든요. 정확하게 수량 발주만 하거든. 그럼 내 물건을 바로 짜야 돼. 경매장에서. 그러면 이제 그 가격이 이제 들쑥날쑥 하는 게 맞는 거죠. 내 거에서 왕창 잡아놨으니까 거기서 빼주니까 뭐 가격을 더 받을 필요도 없고, 뭐 시세 변동이 없지만 지금은 아니거든. 난 내 것만 딱 그대로 그냥 싹 갖고 내려오거든.
그 다음에 경매 끝나고 수량까지 문자 받고 체크하고. 그러면 이제 그 뭐 그렇게 누가 잘났는지가 답이 나오죠. 구매의 1인자가 잘났는 건지, 어? 아니면 정말로 그냥 다 된 밥에 숟가락 먼저 먹는 사람이 잘난 건지, 응? 궁금하잖아요. 응? 궁금하면 어떻게 확인을 해야지. 응? 왜냐면 이제 뭐 내가 정말로 구매는 정말 잘하거든 내가. 그런데 인정을 안 하더라고 아무도. 그러면 이제 진실은 이제 보면 알죠. 왜냐면 직영점도 이제는 어느 정도 이제 팀이 이제 잡혔거든. 그러면 이제 뭐 재고 관리만 좀 덜 될 뿐이지, 그래도 기본적으로 이제 같이 먹고 살자 이런 게 이제 믿음이 생겼기 때문에 좀 잘하거든요. 그러면 올해 뭐 엄청나게 어렵고 이런데 이 본질은 이런 거죠. 돈 벌려고 하는데 그냥 이제 뭐 보통 과일이 2,500에서 뭐 3,500 사이 파는데 이제 팔아도 돈이 안 남는 거야. 응? 그게 이제 능력이거든. 내가 그래서 뭐 구매 네트워크망을 가지고 있고 뭐 위대하다, 뭐 대단하다, 뭐 이런 말 했는 거 아닙니까? 응? 뭐 특히 이제 반시, 응? 왜냐면 이번 반시부터 내가 안 줬거든. 그냥 내 거 정확하게 수량 발주하고 말았거든요. 두 번째, 사과. 안동에서 올라오는 거 안 쓰거든. 안동 기본 베이스가 50컨테이너예요. 50컨테이너를 받을 수 있어야지 그나마, 그냥 좀 실력 있는 중매인들을 그나마 할 수 있지. 아니면 무조건 자기가 기름을 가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뭐 단가부터 해가지고 싹 다 이제 모든 품목 내가 위대한 과일 플랫폼을 갖고 있다는 말하는 거에서 내 직영 거 빼고 직영점 빼고는 이제 내가 주질 않습니다. 왜냐? 처음부터 딱 필요한 수량만큼 들어오거든. 내가 똑같이 얘기하지만 이 재고에 죽거든, 과일 장사는. 이제는 재고를 맞을 필요가 없잖아요. 왜냐? 기본 베이스가 다 그 상대방한테 네트워크만 벌어줄 돈 내 나갈 거 다 맞거든. 내가 무리하게 뭐 하려고 뭐 100개만 나가면 되는데 150개를 받을 필요 없죠. 그동안 그거에 뒤졌는데, 응? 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 응? 손실이 어디서 났습니까? 다 그런 데서 났지. 내가 그 똑같은 얘기 하지만, 응? 50개가 아닌 49개는 필요가 없는 거예요. 1등 아닌 2등은 아무 필요가 없는 거예요. 1등만 필요한 거예요. 응? 스테비아 30개, 50개 받을 수 있어야지 답이 나오는 거예요. 50개가 기본 출발이에요. 기본. 운반비 때문에. 응?
그동안 그래서 내가 죽었잖아. 그래서 뭐 대박이라든지 이런 데 안 남고 계속 대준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돈을 못 벌었죠. 일을 뼈 빠지게 하고. 어? 하지만 지금은 내 자체적으로 전국 네트워크망에 대한 물건을 매입과 이 손익분기점이 나오거든. 응? 그래서 이제 요점, 나의 위대함을 존경하고 그에 대한 합당한 대가를 내는 사람과 아닌 사람들하고는 성과 차이가 나야 된다. 분명하게. 성과 차이가 나지 않으면 정말 나는 별거 아니다. 그러면 그냥 인정. 왜냐면 내가 뭐 200억 이렇게 확장 뭐 이렇게 하는 걸 하면 안 되거든. 위대하지만이 내가 확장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점은, 오늘의 요점은 이 과일의 구조를 아무도 모르지만 구조를 알아야지만이 성장할 수 있다. 구멍가게 뭐 가게 하는 거는 뭐 그냥 열심히만 하고 체력 좋으면 돼. 그냥 먹고 살아요. 뭐 새벽에 시장 가갖고 뭐 하면 되지. 뭐 필요 있습니까? 어? 발품 팔아가지고 뭐 실실실실 열심히 뭐 하면 그냥 뭐 밥이야 먹고 살지. 응? 하지만 쉽지 않아요. 소매 서비스를 하고 잘 파는 사람은 또 구매를 잘 못해요. 뭐 그게 다 이렇게 상반된 그 성향이란 게 그게 있거든요. 자, 오늘 요점은 여기까지. 진실은 당장 뭐 계속 밝혀줘, 매일매일 밝혀줘야 돼, 매일매일. 여기까지입니다.